울산 e학습터에는 마일리지에 따른 메달 제도가 있습니다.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? 마일리지는 학급 가입, 자율평가 수행, 학급 평가지 풀기, 통합 검색, 학급 강좌 학습, 학급 출석, 로그인의 총 일곱 가지 활동을 통해 쌓을 수 있습니다. 학급 가입은 십 점, 자율평가 수행과 학급 평가지 풀기, 학급 강좌 학습은 각 오 점, 학급 출석과 로그인은 각 삼 점, 통합 검색은 이 점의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학급 강좌 학습을 제외한 활동은 하루에 삼 회까지, 학급 강좌 학습은 하루에 오 회까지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받은 마일리지 점수에 따라서 레벨 일부터 십까지는 귀요미, 레벨 십일부터 이십까지는 새싹이, 레벨 이십일부터 삼십까지는 자람이, 레벨 삼십일부터 사십까지는 쑥쑥이, 레벨 사십일부터 오십까지는 탄탄이로 불리게 되며 시도별 최고 점수를 받는 한 명은 으뜸이로 선정되게 됩니다. 여러분도 매일 울산 e학습터에 입장하여 학습하고 꾸준히 마일리지를 모으면 높은 레벨을 받을 수 있겠죠? 꾸준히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지금까지 마일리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